그래? 오지 마! 오지 마!
오지 마!
야, 뭐야? 언제 왔어? <laughs> 왜 올라와? 저리 가!
일로 와. 같이 내려가, 내려가자.
<laughs> 야, 엉덩이 안 물리게 조심해.
아, 똥꼬 물려서 깜짝 놀랐어.
그니까.
야, 너 어떻게 내려가? 빠이빠이. 야, 따라와. <laughs>
내려오세요.
야, 얘한테 간다.
오지 않으면 올라갑니다. 어, 안 착해. 앉았어. 살 찍어줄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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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와? 왜 와?
언니, 이거, 이거. 너 알았어. 자기도 자기 갈게. 아니면 그냥 기숙사 데리가자.
근데 얘 애기 같지? 다른데?
완전 애기인데, 이 정도면?
아니, 어디까지 쫓아갈 거야?
아, 내 엉덩이 어떡해.
<laughs> 뜯겼어, 엉덩이. <laughs>
아.
야, 기숙사까지 갈까?
어, 데려가자.
가자.
이렇게 된 거.
가자. 에서 가.
<laughs>
너무 너무 커. 커.
빠이빠이.